안녕하십니까, 카맨아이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 팰리세이드 이천십구 년식 차량의 어, DPF 재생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. 뭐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일단 승인을 클릭해 주시고요. 현대 한국 내수, 네, 빠르게 내리시면은 팰리세이드가 여기 있습니다. 클릭해 주시고 엔진 제어 클릭하고 D 이 점 이 엔진 바퀴 때문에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오비디 십육 핀 커넥터를 클릭하시기 전에, 어, 시동키, 시동키 on을 해주셔야 되는데, 뭐 DPF 재생 기능이다 보니까 공회전시에서 진행을 해야 되므로, 어, 시동키 on이 아니라 바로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제가 요 기능을 하기에 앞서서 조금 엔진 시동을 걸고, 어, 엔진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 조금 시동을 걸어 놨었는데요. 다행히 많이 떨어지진 않았네요. 그래서 오비디 십육 핀 커넥터를 클릭해주세요. 네, 항상 말씀드리지만, 어, 특수기능 하기에 앞서서 고장 코드를 확인해주세요. 네, 고장 코드는 없기 때문에 바로 DPF 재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DPF 재생을 클릭해 주시면은, 네, 뭐 재생 조건, 냉각수 온도 칠십 도씨 이상, 변속 레버 P, 엔진 공회전, 전기자 부-, 부하 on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은 뭐 파킹 브레이크도 채워져 있고, 뭐 당연히 그러면은 P, 저 변속기는 P겠죠. 그리고 전기적 부하 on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전기적 부하 on인데 뭐 라이트 등을 켜주시는 게 좋은데, 일단은 장소가 장소인지라 라이트 on은 끄도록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사 라이트 on을 하지 않는다 해도 진행 자체에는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, 어, 전조등은 끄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제 주행거리가 나오고요. 그리고 재생 주행거리가 나오고 최종 재생 후 주행거리, 그리고 엔진 가동 시간 등이 나오는데요. 제가 지난번에도 쏘렌토를 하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최종 재생 후 주행거리입니다. 제가 그러니까 DPF 재생을 한번 하고 나서 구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다는 의미인데요. 뭐 그렇게 많이 달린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DPF 수투량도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뭐 일단은 뭐 지-, 지난번에는 영 킬로미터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여기 조금 카메라 상태가 안 좋아서 보시면은 뭐 디피에프 수투량은 칠 점 삼팔 그램 정도 있네요. 쌓여있네요. 지난번 쏘렌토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고요. 그리고 냉각수온은 칠십 도씨 이상인 칠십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디피에프 재생을 하기 위해선 칠십 도씨 이상이긴 하지만 적어도 칠십삼 도 이상은 돼야 정상적으로 진행된다고 안내해 드렸는데요. 이번 역시도 칠십삼 도 이상이라고 이상 되어야 제대로 진행이 된다는 거 숙지해 주시고, 일단 냉각수 온도가 칠십오 도씨이기 때문에 바로 에프 원 키를 눌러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가열 단계가 나오고요. 보시면은 빠르게 엔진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가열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. 음, 재생 단계로 넘어가긴 했네요. 보시다시피 재생 단계로 넘어갔고, 근데 디피에프 전단 온도가 올-, 조금 낮은데도 불구하고 재생 단계로 일단 넘어가긴 했습니다. 아마 냉각수 온도가 조금 더 올라가야 디피에프 전단 온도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일단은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특이하게 디피에프 전단 온도가 바뀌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수투량은 아까보다 확연히 줄었습니다. 뭐 아무래도 이거는 저희가 디피에프 전단 온도 쪽에 뭐 센서 값을 확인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저희가 프로그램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지금 비교적 빠르게 디피에프 수투량이 줄어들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걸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디피에프 수투량은 줄어들었는데요. 음, 일단은 재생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관계로 한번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영상이 한 칠 분째 돌아가고 있는데 실제로는 칠 분보다 더 오랫동안 지금 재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좀 영상 보시는 분들이 너무 오래 걸리면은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중간중간마다 잠깐 끊고 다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어, 뭐 대략 한 십 분 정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재생 단계에서 넘어가지는 않고 있습니다. 어, 아마 이슈에서 특정 값을 완료됐다는 안내를 줘야 스캐너에서는 뭐 다음 단계인 냉각 단계로 진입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음, 수투는 디피에프 수투량은 다 태워졌기 때문에 어, 곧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뭐 일단은 이슈에서 정확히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찍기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보시다시피 냉각 단계로 넘어갔고요. 아마 엔진 온도나 원래 정상적이라면 디피에프 전단 온도도 빠르게 내려갈 거로 판단되어지지만 일단은 뭐 지금 봐서는 프로그램적으로 디피에프 전단 온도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, 어, 저희가 추후 수정해서 차기 버전에는 어, 정비하시는 사장님들께서 오해 없도록 저희가 조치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냉각 단계로 넘어갔다면은 이제 디피에프는 정상적으로 종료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만약 급하시다, 뭐 중간에 차가 꼭 나가야 된다, 급하게 출고해야 된다 그러신다면 어, 정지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해, 정지를 시켜주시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말씀드리는 사이에 뭐 재생 성공이 떴고요. 보시다시피 엔진 온도는, 아, 엔진 회전수는 이천 알피엠에서 공회전으로 확 떨어졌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디피에프 재생은 원칙적으로 끝납니다. 디피에프 같이 뭐 온도를 많이 올려, 올리고 하는 기능이다 보니까 요거는 기능 후에 음, 한 번쯤 고장 코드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. 뭐 물론 디피에프를 했다고 해서 고장 코드가 발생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, 정상적인 경우에는 발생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번쯤은 기능이 끝나시고 고장 코드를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보시다시피 고장 코드는 없고, 뭐 이렇게 하시면은 기능은 디피에프는 다 태워진 걸로 확인이 돼서 기능을 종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